야, 그 커피 좀 갖고 와봐라. 남자 집에, 지, 어, 집에 들어왔는데 커피 한 잔 갖고 오라니까 와 이래 버퍼링이 심하노. 남자가 집에 왔으면 여자가 뭐 왔다 이가 커피 딱 타가지고 고생하셨어요. 딱 그게 여자지 어디 건방지게 넘어가지고. 나 빨리빨리 갖고 온나. 어, 역시 그래. 어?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아, 저 새끼가 동네에서 커피 좀 먹는구나. 집에서 큰 소리 좀 치는구나. 어? 어, 하는 거지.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음. 이 정도는 돼야. 어? 아, 저 새끼가 집에서, 어? 어, 그래도, 어? 큰 소리 좀 치는구나 하지. 맞다, 아이가. 이 정도 뭐야, 이제 먹은 것 같아요. 담배 피는 테라스. 어, 양말을 이렇게 벗어놓고, 어, 여기에, 어, 이렇게, 어, 엉망진창 해놓으면 여자들이 알아서 다 치웁니다. 집에 오니까 곰 한 마리가 있네요. 곰 한 마리가. 예, 곰, 곰, 어, 집에 곰 두 마리 있어요. 신발, 어, 수집하는 거 좋아하는데, 어, 신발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신발장에 안 넣습니다. 추울까봐. 더, 더울 때는 저 에어컨도 틀어줘요. 요거 사가실 분 안 계신가요? 예? 요거 사갖고 가실 분 안 계신가? 어? 아니, 나름 괜찮은데, 나름 괜찮은데, 이거 신으니까는 탭댄스 구두라 해가지고, 씨발놈들이. 어? 탭댄스 구두라 해가지고, 예. 형장의 이슬로, 어, 이슬로 사라진 신발인데, 딱 두 번 신었습니다. 예. 탭댄스 아바이 구두, 일명 아바이 구두라고, 아프리카에서 놀려가지고, 쌍노모 새끼들이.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 어, 이지부스트, 이지부스트죠. 음, 이지부스트. 요거는 이제, 어, 요, 이지부스트 제일 처음으로 신었던 신발인데, 지브라라는 신발이에요. 지브라. 어, 지브라. 어, 지브라라는 신발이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당시 이제 금액이 한 육십만 원 정도 됐는데, 어, 친구가 선물해 줬죠. 어, 베스트 bj 됐다고. 베스트 bj 됐다고, 어, 선물, 어, 해줬죠. 해줬고, 음, 이지부스트 다음에 이제 나, 이제, 어, 요거, 어, 이지부스트, 어, 칠백. 어, 이지부스트 칠백. 요거는 삼오공이고, 음, 삼오공. 요거는 칠백. 어, 칠백이고, 그 다음에, 아, 요게 이제, 이지부스트 스태틱. 이 사건 아시죠? 요거 사건 아시죠, 형님들? 어, 네, 제가 사기당했던 사건. 예. 어, 친구가, 저, 성구라는 친구가 이제 신발 선물해 준다고 이백만 원을 결제를 해줬어요. 어, 보, 그, 저, 저기, 피레이에서 이 새끼가 검은색을 올려놓고 이백을 올려놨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친구가 결제를 해줘서, 어, 이걸 선택을 했는데 흰색이 왔어. 사진은 검은 거 올려놓고 이백을 올려놨는 거예요, 가격을.
그리고 이제 눈탱이 맞았죠. 눈탱이 맞고 전화해서 다시, 어, 물건 보낼 테니 돈 붙여라. 그래서 이제, 어, 물건 보내고, 어, <clears throat> 어, 요거는 가격이 한, 이 신발은 가격이 한, 어, 삼십만 원 좀 넘, 어, 삼십만 대가 좀 넘어요. 어, 산, 한 사십만 원대? 음, 사십만 원대 정도. 음, 사십만 몇만 원씩 하고, 음, 어, 이 신발. 이 신발도 박스만 이십만 원. 예, 박스만 이십만 원. 어, 요거를 신고 나갔더니 이제, 어, 안전화를 신고 나왔냐면서, 예, 안전화를, <laughs> 어, 마르지엘라라는, 어, 신발인데, <clears throat> 어, 마르지엘라라는 신발인데, 어, 이 신발을 신고 나갔더니 이제, 안전화를 신고 나왔냐고, 어, 또 친구가, 어, 민수가 이제 이 신발 보고 이제, 어, 마르지엘라인데 안전화라고 해가지고, 어, 기분 상해서, 어, 한번 딱 신고 나오고 <laughs> 안 신는데, 그리고 이제, 어, 봄이 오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음, 아까 말씀드렸던, 어, 아바이 구두. 몰라요. 아바이 구두래요. 그냥 시청자들이 그냥 아바이 구두래. 음, 그래서 이제, 어, 형장이 이설로 사라졌습니다. 어, 두 번 시, 한 두 번 신었나? 두 번 신었는데, 아바이 구두, 첫, 첫 번째 신고 나왔을 때, 아바이 구두라, 구두라고 하더라고. 어, 탭댄스, 탭댄스 구두라고. 음, H사에서 만든 이제 신발이고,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이것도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죠. 음, 트리플, 어, 블랙. 그리고, 요거는 이제 루이비통, 어, 루이비통에서 나온 건데, 어, 요거 이지부스트, 이지부스트 요, 어, 요런 약간 그런 끈으로 했어요. 만, 만들었더라고. 음, 루이비통. 그리고, 이제 이 신발은 이제 예전에 아프리카에서 열심히 방송했을 때, 음, 열심히 방송해가지고 이제, 어, 어, 샀던, 어, 신발. 음, 음, 이 또 발렌시아가, 어, 어, 노초, 어, 노란색, 초록색이라 해갖고 사람들이 노초라 부르죠. 노초. 음, 그리고, 어, 나이키, 어, 콜라보 한 거죠. 음, 콜라보. 오, 어, 오프화이트랑, 어, 오프화이트랑, 어, 콜라보 한 거. 그리고 요 신발은 이제 뭐, 형님들 아실런가 모르겠는데, 어, <laughs> 굉장히 구하기 힘든 겁니다. 어, 신발이, 어, 매물이 없어가지고, 어, 어, 멀짭이야. 음, 중고예요, 중고. 음, 중고. 음, 중고.
그리고, 어, 근데 제일 편한 신발이 이 신발이 제일 편하고, 그 다음에, 어, 이 신발 나이키에서 나온 운동화인데, 이 신발도 야방할 때, 어, 신고, 신고 나가는 거예요. 굉장히 편합니다. 음. 음, 그리고, 어, 이거 나이키. 음, 나이키죠. 어, 나이키. 음, 나이키 운동화인데, 어, 이거는 내, 이거는 제가 시-, 신은데 좀 안 어울리더라고. 어? 어, 아, 안 어울려. 그리고, 아, 요거는, 어, 또 친구, 성, 어, 성구가 이제, 어, 일본 가서 사다 준 건데, 안 신고 있어요. 어, 어, 딱 눈으로 보는 걸로만. 음, 색깔이 이쁘죠? 음. 그리고, 어, 요것도, 어, 요것도, 음, 요것도 제가, 어, 좋아하는, 어, 색, 색깔이 이뻐서. 음. 신발이 좀 탱크야, 그지? 그리고 나이키, 어, 이것도 콜라보 한 건데, 어, 슈프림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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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보한 신발. 음, 발렌티노요. 발렌티노는 안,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요것도 이제, 요것도 한, 요, 요것도 한정판이라 하더라고. 요것도 한정판. 나이키 가서 싸게, 일본, 일본 가서 운동 하나, 이거 한 커리 딱 사갖고 왔거든요. 십, 십몇만 원. 어, 십몇만 원. 십몇만 원 주고. 어, 샀고, 음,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나이키인데, 요것도 이제, 어, 슈프림하고 이제 콜라보 한 거. 어, 어, 안, 안 이쁘다고요. 뭐, 호불호가 다 갈리죠. 음, 아, 유발란. 유발란 요것도 이제, 이것도 한정판이라 하더라. 한정판. 어, 이것도 한정판이라 하더라고. 음, 이거 이쁘다고. 음, 음, 이 신발 중에 중고는 하나 있다, 이거. 어, 이거는, 이거는 신발이 중고로 안 팔더라고. 음, 그리고 이번에 풀렸지. 어, 이번, 이번에 나, 이거 아디다스에서 풀렸죠. 어, 어, 아디다스 풀렸고. 그 다음에, 어, 요거하고 요거하고. 음, 음, 요건 이제 검은색. 어, 검은색.
검은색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몽클레, 몽클레어인데, 몽클레어인데, 음, 저로 가 있어, 저로 가 있어. 이건 몽클레어인데, 어, 사고 나서 제일 후회하는 신발. 사고 나서 제일 후회하는 신발. 어, 그래. 아디다스. 전 나이키보다 아디다스 좋거든요. 음. 아디다스가 신품, 이쁜 것 같아, 나이키보다는. 이것도 아디다스고. 매장 가면 안 팔죠. 그 다음 요거는, 어, 준지에서 나온 거. 요거는 준지. 음. 요거는 준지. 준지에서 나온 거. 어, 준지에서 나온, 어, 흰 색깔 어, 신발이고, 그, 이것도 이제 발렌시아가. 음, 요렇게. 제발 신발 모으는, 어, 신발 모으는 거 좋아하는데 그렇게 뭐 비싼 신발은 없어요. 음, 방 정리 중인데 이제 옷을 다 버렸습니다. 어, 옷을 다 버렸어요. 다 버리고, 어, 뭐 입을 만한 옷이 많이 없습니다. 제가 맨날 혼납니다. 옷을 이렇게 맨날 이렇게 벗어놔요. <laughs> 옷 입고 걸어놔야 되는데 항상 저렇게 걸어놓습니다. 그냥. 예, 뱀 허물 붙듯이 이제, 어, 옷이 많이 없죠. 이제 결, 예전에 있던 보세들 다 버렸죠. 음, 이거는 제가 이제 인터넷, 인터넷에서 샀는데, 어? 이거 이티 혹시 <laughs> 형님들 기억하시나요? 이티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옛날에 저 보호관찰이라든가, 어, 보호관찰, 어, 어? 저 마산 창원, 마산, 어, 마산 창원 이쪽에 가면 진짜 이거 많이 입고 다녔거든. 미션이 아니죠. 어, 미션이 아니에요, 형님. 그 옛날, 옛날, 어, 복고 느낌이 나서, 어, 샀는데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 어, 얼마 줬더라? 삼만 원 줬나? <laughs> 삼만 원? 어, 인터넷에서 샀는데, 어, 저한테 안 맞아. 야, 콜라하고 빨리 들고 온나. 기분 안 좋으니까 담배하고 갑자기 기분 안 좋다. 빨리 갖고 온나. 뭔데 이거?
아, 그냥 마셔. 없어. 일단 청소해야 된다니까.
커피 아니 저 어쨌는데 저 어째 타놓은 거
타놓은 거 그 깨져가지고 그 밑에가 줄줄이 샌다고.
깼나?
어.
누가?
몰라.
방금 전에.
모르겠어. 빨리 마셔.
아니 저 저 저 테라 저 그럼 이거 이거 뭐 이거 이거 지금 먹다가 이 안에도 유리가루 튀나갖고.
그래, 맞아. 아니, 밑에 축축축 샌다고. 그 소화는 아무 상관없으니까 그냥 들어 먹어.
아줌마 국물 좀 더 주시소. <clears throat> 다, 담배 갖고 온나?
거기 있다고 했잖아.
라이터 되노? 라이터. 얘들아, 여자는 이렇게 다루는 거 아이가? 어? 여자는 이렇게 다루는 거 아이가? 어머, 어머, 왜 이지랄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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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지랄하노?
그러지 마.
야, 화면이 너무 허연 거 아이가?
아니, 너 왜 그렇게 놨어?
하나 꺼라. 어제 내가 뭐 시원찮게 바꿔줬나? 와리 짜증을 내노? 어? 어제 뭐 내가 시원찮게 바꿔줬나? 와리 짜증을 내노?